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종목 분석 영상 하나 올려드려요. 오늘 주식누나의 이 top pick 종목이기도 했던 원익IPS. 오늘 정말 강한 흐름 보여줬는데요. 과연 이 종목 오늘로 다시금 정배열로 돌려주는 흐름이 나올지 어쩔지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서 분석 영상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원익IPS 주식누나가 왜 주식누나의 top pick 종목이었냐라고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이거 오늘 날짜, 이제 지금 현재가 바로 장 마감되고 3시 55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방금 라이브 방송을 마치고 바로 종목 분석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36분에 주식누나 무료 공부방에다가 이렇게 시장 흐름을 읽어드렸는데요. 미국장에서도 반도체가 좋았었고 또 최근에 반도체 소재 쪽이 먼저 좀 움직이는 흐름이 있었어요. 그리고 장비 쪽에서도 슬금슬금 자리 잡는 움직임이 나타났었죠. 그러더니 오늘 하방에서 장대 양봉 뽑아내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네요 라고 주식누나가 팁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대표적으로 원익IPS, 유진테크 콕 찍어 드렸어요. 그 수많은 장비주들 중에 요 두 종목을 콕 찍어 드렸습니다. 근데 그 중에 원익IPS, 정말 작년부터 사실 정말 열심히 많이 공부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들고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드려요. 왜냐? 작년부터 들고 계셨던 분들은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어떡하지? 잘라내야 되나요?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요? 수익을 챙겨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제 보면요. 무엇보다, 그래서 주식누나가 아침 9시 반만 해도요, 분봉으로 보시면 아실 것처럼 체크하실 수 있었다시피 이 자리였어요. 지수 살짝 출렁일 때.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고점으로 끝나서 아무도 물리지 않고 끝났다. <laughs> 심지어 우리 라방에서도 종가 베팅 하실 분들은 하셔도 좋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나눴죠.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내일 갭상승해서 음봉으로 출렁일 때, 그럴 때 잡는 것도 하나의 팁이다라는 것까지. 자, 이렇게 이런 차트 보면서 기술적 분석을 꼭 같이 곁들여 줘야지만, 이 기업 분석을 토대로 기술적 분석을 같이 해줘야지만 우리가 좋은 자리에 사서 좋은 자리에 매도할 수 있다라는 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네, 주식누나가 원익IPS 예전에 올해 1월 달에 떴던 키움증권 레포트를 하나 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오늘 왜 갑자기 장비주들이 떴죠? 라고 질문을 하실 건데, 관련 이제 뉴스가 좀 좋았던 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이 반도체 장비 쪽으로 더 투자를 늘릴 계획이다, 이런 관련 뉴스가 계속 뜨면서 반도체 장비주들이 큰 흐름을 탔습니다. 이거는 이제 2022년 1월 24일에 나왔던 키움증권 레포트인데요. 요 기사를 좀 보면서 우리가 이번 2022년 1분기 실적 예상을 또 해보면서 지금의 주가 흐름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일단 이거 작년도 2021년 4분기 분기 실적이 저점 예상했다라는 기사, 이게 레포트가 떴었어요. 그 이유가 실적이 아무래도 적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우리 지수가요, 딱 고스란히 보여줬어요. 원익 IPS가요, 작년에 이 상반기까지 정말 좋은 흐름 보여주다가 하반기부터 주가는 항상 6개월 정도 선반영된다고 좀 보면은 이해하기 쉽거든요. 특히 반도체 같은 사이클, 경기 사이클을 타는 이 업종은 특히 그렇죠. 장비 같은 경우는 수주에 따라서 미리 실적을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가늠하는 게 좀 더 쉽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미 4분기 실적이 지지부진할 걸 알고 피크 아웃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이때부터 주가는 계속 하염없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미 또 이렇게 저점을 잡을 것이다. 적자 전환이 됐고 4분기가 그래도 좀 turnaround를 할 수 있는, 이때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다라고 할 수 있는 그것 때문에 주가가 일단은 바닥이 잡혔습니다. 여기서 쌍저점을 만들어내면서 잡힌 흐름이 나타났죠. 근데 너무너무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장비주 좋다더라, 반도체주 좋다더라 하면서 작년 상반기에 막 뛰어들어가셨던 분들은 거의 지금 1년 동안 힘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주식누나가 계속해서 우리 우수님들이랑 같이 반도체를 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보다 멘탈 관리. 반도체는 물려도 절대 버티자. 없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편안하게 줍줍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지켜봐야 된다라는 공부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또 내용을 좀 보면요. 여기 어디 갔죠? 여기 두 번째. 자, 2022년 1분기 영업 흑자 전환 전망, 반도체 신규 수주 급증이라는 또 타이틀이 있어요. 이제 다행히 올해 1분기 실적이 turnaround 할 전망이라고 나오고 있죠. SK하이닉스 디램 부분이랑 삼성전자 낸드 부문에 대한 투자의 수혜 수혜라고 또 보고 있고, 이와 같은 또 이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장비에 대한 이 투자도 늘리고 하면서 분명히 호재로 연결될 것이다 라는 좀 기대감이 오늘 시장에서 반영이 되었다라고 단기적으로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투자를 집행할 것이다 라는 게 보여지니까 우리 반도체 장비 대표 원익IPS 다시금 주가가 그렇다면 이제는 지지부진했던 옆으로만 갔던 이 횡보를 끝나고 다시 위로 갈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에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제 제가 보기엔요, 올해 이번에 이렇게 또 좋은 흐름 나타났잖아요. 조만간 이번 주 내에 원익IPS 관련 이 레포트가 하나 뜨지 않을까. 그때 또 한번 같이 지켜볼게요. 원래 올리고 나서 기관이나 외국인들 자기네들이 사놓고 나서 레포트를 띄웁니다. 웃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뜨기 전에 이렇게 급소 통과할 때 쾅 잡아야 돼요. 이런 연습을 꼭 해야 됩니다. 근데 주식누나 이런 급소 통과하는 자리 놓치지 않죠. <laughs> 제가 좋아하는 자리이기도 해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 뽑아 올릴 때는 무조건, 무조건 체크하기. 아시겠죠? 자, 근데 그러면 이게 무조건 내일부터 또다시 막 엄청나게 상승할 것이냐? 그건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이렇게 이때도 보면 거래량 엄청 터져서 올랐다가 다음날 고스란히 반납을 했어요. 고스란히 다. 이런 캔들이 나오면서 고스란히 반납을 하고 또다시 여기서 박스권에 갇힙니다. 지지부진. 이번에도 올라가면서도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죠. 있기 때문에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힘이 세고 지금처럼 외국인 기관 수급이 팍팍팍 들어와 준다면 힘있게 장대양봉으로 올라갈 힘이 생길 수도 있지만 한 차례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면서 이렇게 쉬어갈 확률도 높습니다. 예시를 들어드리면 고영과 같은 캔들이 나올 수도 있다 이거예요. 고영, 우리가 방송에서 계속 이 자리에서도 쌍저점 두 번째 저점 만드는 캔들 해서 이거 지금 다 끌어올리네요. 너무 좋네요. 아래 꼬리 길게 달고 양봉으로 돌려주네요. 눈여겨봐야겠죠? 라고 공부했는데 역시나 자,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어요? 뚫고 장대 양봉. 이때도 눈여겨봐야 됩니다. 왜? 거래량이 실리면서 얘는 더 이상 하방으로 압력을 받으면서 내려가려고 하기보다 옆으로 혹은 위로 갈 확률이 높다. 그렇게 기술적 분석을 도와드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어제 하루 음봉이긴 했어요. 어제는 얘네 쪽으로 수급이 안 붙었거든요. 어제는 막 reopening 관련주들, 화장품, 패션 관련주 이런 애들이 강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어땠나요? 반도체주가 강하니까 reopening 관련주들은 갭상승 출발해서 음봉으로 밀리고 좀 지지부진. 하지만 그냥 대부분 또 이렇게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무너진 것도 아니고 순환매 장세 마냥 돌아갑니다. 지금 이쪽 섹터가 좋았다가 이쪽 섹터가 좋았다가.
자, 그래서 고영 같은 경우도 오늘 반도체 쪽 좋은 흐름 타면서 갭상승 출발해서 바로 장대 양봉 8%짜리 넘게 아주 꼿꼿하게 개인기관 양수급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도 딱 그럼 이제 더 이상 하방으로의 압력이 아니라 빠지더라도 이 저점은 잡힐 확률이 높구나. 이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처럼 고영이 이렇게 좋은 흐름 보이고 다른 뭐 유진테크라든가 반도체 장비주 쪽 애들이 좋은 흐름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이 테크닉스도 있죠. 장대 한번 계속 만들어놓은 것처럼 우리 원익IPS 그동안의 이 부진함 털고 이제 다시금 이 하방을 잡고 옆으로 혹은 위로 더 세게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 꼭 체크하시면서 내일 당장 음봉이 나온다 해서 절대 쫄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음봉으로 더 하루 이틀 며칠 이 이평선들이 따라 올라오는 길들 보면서 거기에 걸쳐서 지지부진 하다가 가더라도 계속 천천히 저점을 높여갈 확률이 높으니 그 점을 생각하시면서 트레이딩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아까 보여드렸던 키움증권 1분기 이 레포트 나왔던 것처럼 이번에 22년 1분기가 영업 이 흑자 전환이 될 전망이 높으니까 이거에 맞게 컨센서스에 맞게 부디 좋은 뉴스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우리 원익IPS 실적도 한번 기대해 봅시다. 그리고 원래 해성 DS 같은 종목을 봐도 아시겠지만 외인과 기관은요, 얘네가 실적이 좋을지 안 좋을지 먼저 압니다. 이때부터 계속 자리를 잡아왔는데 역시나 실적 발표하고 더 날라갔습니다. <laughs> 이런 것처럼 뒤늦게 막 이럴 때 잡으려고 하기보다 우리가 미리 급소 통과하는 요런 자리 더 늦기 전에 이렇게 수급까지 터지면서, 그러니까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장대 양봉 뽑았던 이런 호재 뉴스가 있었을 때 이때 따라 들어가도 좋지만 다음날 음봉일 때 쉬어갈 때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거 꼭 생각하시면서 원익IPS 주주님들 이번에 꼭 수익 많이 많이 챙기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우리 원익IPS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오늘 이제 주식 누나는 여기다가 미리 매도가 41,100원 정도에 뭐 절반 매도 마음 편하게 하셔도 좋고 아니면 내일 보셔도 좋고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유는 이게 지금 200일선입니다. 200일선이 이제 저항선이 된 건데 여기를 결국 뚫어주진 못하고 그래도 고점으로 이제 마무리는 됐어요. 근데 이거를 뚫어주려면 또 한 번에 뚫어주면 엄청난 수급이 필요한 거고 그게 아니면 계속 매물 소화하면서 이 앞에 매물대가 계속 쌓여 있잖아요. 차근차근 소화하는 시간이 분명 그 캔들이 나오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 꼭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원익IPS 종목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주식누나가 공부방에서 무료로 이제 장중에 꿀팁들 보내드립니다. 우리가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공부했던 종목 리뷰도 하고 이렇게 또 추천 종목처럼 흐름도 같이 보고 이제 관련 뉴스라든가 관련 종목들 눈여겨봐야 되는 종목들 흐름 계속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공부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아래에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계좌 개설만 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신 분들 아시죠? 조대꾸알. <laughs> 그러면 내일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또 만나요.